오늘 본문의 시는 참 힘이 있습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마치 전쟁터를 오래 누비며 흔들림 없이 당당한 노장의 일갈 같습니다. 이것은 젊은이에게서 볼 수 있는 어떤 호기로운 말이 아닙니다. 얄팍한 자신감이 아닙니다. 오랜 경험에서 나온 단단한 고백입니다. 시인의 확신은 오랜 체험 속에서 다져진 것입니다. 여호와가 내 편이시니 나는 두려움이 없다. 저는 시인의 흔들림 없는 믿음에서 그의 신앙의 연륜을 봅니다. 왜냐하면 흔들림이 없는 믿음은 그냥 얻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사실 수없이 흔들려봐야 흔들림이 없는 믿음을 얻습니다. 본문 이 절에서 시인은 악인들이 생명을 위협하는 어려움을 겪었다고 말했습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이렇게 표현합니다. 수없이 많은 고통, 생명의 위협을 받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엔 오히려 원수들이 실족하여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시인은 그 일들을 뇌리에 또렷이 기억합니다. 분명히 위기였지만 하나님이 모든 상황을 바꾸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위해서 일하신 모든 순간들이 시인의 가슴에 고스란히 새겨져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믿음을 과신하거나 쉽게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믿음은 순식간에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과 함께 해온 시간의 흔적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과정입니다. 하나님의 인격을 만나고 그분의 진면목을 알게 되면서 더 신뢰하며 사랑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과 함께한 세월 속에서 얻는 선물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 절의 말씀이 너무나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이 고백이 있기까지 시인은 얼마나 많은 세월을 흔들리며 아파하며 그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바라본 것일까요? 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이 고백이 저에게는 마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훈장처럼 느껴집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에 면류관을 우리가 바치면서 우리는 동일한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생명이시며 능력이십니다. 내게는 어떤 두려움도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신앙의 노장인 시인의 고백 중에서 가장 값진 백미와 같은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 절 말씀입니다. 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아멘. 구약학자 피터 크레이기는 이 구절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한 가지 목적에만 전념하는 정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유래가 없을 만큼 한 가지에만 전적으로 몰두한 고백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만큼 한 가지만을 바란다라는 고백이 성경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정말 제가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여호와께 정말 바라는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만 있으면 됩니다. 시인은 그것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방금 읽은 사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 저는 그거 한 가지만을 바랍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저는 평생 여호와의 집에 살고 싶습니다. 이 말은 저는 언제나 하나님의 임재 아래 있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원합니다. 이런 말입니다. 언제나 내가 주님의 임재 아래서 주님의 아름다움을 보고 싶습니다. 주님의 인격, 주님의 성품, 주님의 뜻, 주님에게 속한 것이라면 내가 뭐든지 다 알고 싶습니다. 그리고 사모하고 싶습니다. 뭐든 여쭈어 보며 주님과 상의하고 싶습니다. 주님 당신을 묵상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저희 단 한 가지 소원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읽은 사절에 사모한다는 말은요, 묻다, 여쭙다, 상의한다, 묵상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평생 주님의 임재 아래서 주님의 아름다움을 묵상하며 살고 싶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인격과 주님의 성품, 주님에게 속한 모든 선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바라보면서 주님을 묵상하며 사는 것, 그것이 시인의 유일한 삶의 소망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시인의 이 고백을 묵상하면서 가슴이 이렇게 먹먹해지는 감동이 몰려왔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면서 먹으려고 달려드는 위기 가운데 있는 사람입니다. 그뿐입니까? 지금의 현실도 참혹합니다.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십이 절을 보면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시인의 현실은 위급합니다. 위증하며 폭력을 휘두르는 사람들이 죽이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실이 매우 급박한데도 시인이 정말 바라는 한 가지는 오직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뿐이라는 것입니다. 시인은 때로는 넘어지고 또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무너질 때마다 다시 삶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도록 깨우쳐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잊지를 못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그 아름다운 세월들이 시인으로 하여금 사절과 같은 아름다운 고백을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흔들려 봐야 견고해질 수 있습니다. 무너질 때 다시 세워지는 것입니다. 흔들리고 아파봐야 하나님을 깊이 사랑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이십 대, 삼십 대 지금보다 더 신앙이 어렸을 때는요, 너무 쉽게 고백하곤 했습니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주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아골골짝 빈들이라도 가겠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체험하면서 살 수만 있다면 무슨 일을 해도 상관없습니다. 비천해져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기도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얼마나 얄팍한 고백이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제 자신이 너무 저를 몰랐던 것입니다. 나 자신을 너무나 과신했던 것입니다. 오히려 저는 주님과 함께한 그 시간들 속에서 비로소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배웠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한 시간들 속에서 저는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저의 속사람을 봅니다. 기도 응답을 받지 못하면 쉽게 낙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내 마음속을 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다리지 못하고 나 자신이 부족해서 기도 응답이 늦어지는 것이라고 자책하기도 했습니다. 사실 저는 제 모습이 어떤 모습이든지 간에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알기까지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실 저는요, 지금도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반석 위에 서 있는 것처럼 평안하지만 어떤 때는 갈대같이 요동하는 저의 약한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약한 모습이 저의 본 모습입니다. 저는 제가 어떤 사람인지 알면 알수록 더 깊이 하나님을 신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은 두 가지를 알수록 견고해지는 것입니다. 첫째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수록 믿음이 견고해집니다. 둘째는 나 자신의 불완전하고 연약한 모습입니다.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럴수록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연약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완전합니다. 나는 모순적이지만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나는 쉽게 흔들리지만 내 하나님은 견고한 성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외에는 다른 소망이 없습니다. 그것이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본문의 시인은 자신의 연약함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연약함을 감추지 않습니다. 그대로 드러냅니다. 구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아멘. 시인은 진심으로 간절하게 나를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묵상할수록 시인은 자신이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것을 더 잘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제발 저를 버리지 마십시오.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일 절에서 당당하게 나는 두려움이 없다 외치는 것과 모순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르게 느껴지지만 사실은 같은 맥락의 고백입니다. 시인은 자신은 연약하고 자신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아 마땅한 인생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으시며 내 편이 되어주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두렵지 않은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마땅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히려 나는 하나님이 버리셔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인생이지만 나는 자, 죄인이지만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에 두렵지 않다는 것입니다.
나는 죄인이어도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나는 두렵지 않다고 선포한 것입니다. 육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인은요, 이제 찬송합니다. 왜냐하면 내 머리가 원수 위에 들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원수 위에 내 머리를 든다는 것은 승리를 말하는 것입니다. 승리할 것이기 때문에 찬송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미 승리를 했기 때문에 찬송하는 것이 아닙니다. 시인은 아직 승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승리를 확신하기에 찬송합니다. 아직 죽음의 위기 아래에 있지만 찬송합니다. 아직 위증자의 혀와 폭력 아래 있지만 승리를 확신하기 때문에 시인은 찬송한다는 것입니다. 시인에게 찬송은 하나님과 함께한 시간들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삶이 노래가 되는 것입니다. 작고 보잘것없는 나를 구원하시고 날마다 흔들리는 나를 세워주셨던 그 사랑을 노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사귐의 시간들이 노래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찬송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찬송이 그런 찬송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걸어온 믿음의 발자취들을 기쁨으로 고백하는 찬송이 여러분의 찬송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바울과 실라는 이 차 선교 여행 중에 빌립보에 있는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들은 옷이 벗겨진 채 매를 많이 맞았습니다. 감옥 안에서도 착고에 묶여 있어야만 했습니다. 많이 얻어맞고 감옥에 갇혀있을 때 그 심정이 얼마나 참담했겠습니까? 수많은 은혜를 체험한 그들이지만 그 순간만큼은 눈물이 나도록 서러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아마 솔직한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송하자 죄수들이 들었다고 합니다. 죄수들이 들었다는 말은 모두의 주목을 끌만한 일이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감옥에서 누가 노래를 부르겠습니까? 노래를 부른다면 신세를 한탄하는 유행가나 부를 일입니다. 누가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까?
그들의 찬송은요, 그냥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 일궈온 삶이 노래가 된 것입니다. 그 찬송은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더니 문이 다 열렸습니다. 사람들을 묶고 있었던 것들이 다 벗어졌습니다. 찬송이 모든 속박을 끊어내는 힘이 된 것입니다. 그 가운데 한, 한 가지 기적이 더 일어났는데요. 빌립보 감옥을 지키던 간수가 그 모든 기적을 보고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옥문이 열린 것도 기적이지만 구원에서 멀기만 했던 간수가 예수님을 믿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찬송이 기적을 일으킵니까? 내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를 높일수록 그 사람은 낮아지는 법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찬송함으로 낮아집니다. 내가 약할수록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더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하물며 절망 중에 부르는 찬송은 얼마나 더 능력이 있겠습니까? 매를 맞아서 온몸이 피투성인 바울과 실라의 찬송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온전히 드러내는 찬송이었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보좌 앞에서 수많은 피조물들이 찬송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할 일은 찬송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찬송가 이십삼 장의 가사가 참 마음에 와닿습니다. 만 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절망 중에 부르는 찬송은 천국을 소환합니다. 천국을 앞당깁니다. 천국에는요, 슬픔과 고통이 없습니다. 묶이는 것이 없습니다. 자유합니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를 묶었던 쇠사슬과 옥문이 열린 것입니다. 그들이 찬송할 때 그 찬송 때문에 빌립보 감옥이 천국을 맛본 것입니다. 우리는 찬송을 부를 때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천국을 맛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우리를 낮추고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는 천국을 맛봅니다. 우리는 자유할 수 있습니다. 묶여진 모든 것으로부터 풀릴 수 있습니다. 다니엘 삼 장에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느부갓네살 왕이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 않아서 풀무불 가운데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평소에 아끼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구원해주고 싶어서 다시 한번 금신상에 절할 기회를 주었습니다만 그들이 거절했습니다. 다니엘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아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이 말은 그 자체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었습니다. 죽어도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자신의 목숨보다도 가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한 것입니다. 개역개정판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옛 헬라 번역본에는 이 장면에서 세 사람이 부른 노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죽을 위기에서 하나님을 찬송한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너무나 분노한 나머지 풀무불을 평소보다 칠 배나 뜨겁게 하라고 명했습니다. 얼마나 불이 뜨거웠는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불 속에 던져 넣는 사람이 타 죽을 정도였습니다. 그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뜨거운 불 가운데 들어간 세 사람은 타 죽기는커녕 오히려 불 가운데로 걸어다니는 것이 보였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보니 그 세 사람 곁에 누군가 한 사람이 더 있어서 네 사람이 걸어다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세 사람을 보호하는 천사가 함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은 직접 당신이 함께하심을 증명해 주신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이 놀라운 광경을 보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풀무불에서 나오도록 했습니다. 불에서 나온 세 사람은 머리털도 그을리지 않았고 겉옷빛도 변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탄 냄새조차 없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니엘 삼 장 이십팔 절에서 느부갓네살은 이렇게 찬송합니다. 느부갓네살이 말하여 이르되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아멘. 하나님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머리를 드셨습니다. 그들을 둘러싼 원수들 위에서 그들의 머리를 들게 하시고 즐거운 찬송을 부르게 하셨습니다.
본문 오 절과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을 같이 이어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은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찬송할 수 있습니다. 얼만큼요? 하나님을 아는 만큼 찬송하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감탄하며 칭찬한다는 것은 그 사람의 가치를 안다는 것입니다. 명화를 보면서 감상할 수 있고 감탄할 수 있는 사람은 그 명화의 가치를 제대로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사람이 찬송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찬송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알기 때문에 찬송하는 것입니다. 오랜 세월 흔들리고 쓰러지며 하나님을 멀리하기를 반복하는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찬송합니다. 누군가가 왜 찬송을 부르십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저라면 이렇게 답하겠습니다. 찬송은 나와 하나님이 함께 걸어온 삶의 열매라고. 그래서 나는 내 삶의 증거이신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그렇게 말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찬송을 왜 부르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고백이 찬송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시인은 확신합니다. 이 험하고 죄 많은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격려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며 기다려라. 하나님을 기다려라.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을 기다릴 것을 격려합니다. 비록 지금 현실은 여전하더라도, 나를 에워싸고 있는 문제들이 버거워도, 수없이 흔들리고 일어서기를 반복해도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인은 그것을 확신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함께한 시간들 속에서 시인이 경험하며 체득한 결론이며 찬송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기다리십시오. 소망하며 기다리십시오. 시인과 같이 강하고 담대하게 외치십시오. 찬송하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